9월 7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모건 스탠리 헬스케어 컨퍼런스 오른다. 해외 사업 기대감, 중장기 성장 전략을 발표를 하고 2030년까지 22개 제품 출시를 목표로 한다. 하나하나가 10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시장이죠. 단순하게 잡아도 200조 이상일 것 같은데요. 우리가 셀트리온의 성장을 의심하면 안 되겠죠. 단 1도 99%를 넘어서 99.9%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이면 램시마 SC 신약 허가가 나올 예정입니다. FDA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말입니다. 바이오 의약품 자가면역 질환, 그리고 합병 소식이 있겠죠. 중요한 모멘텀이 하나씩 터질 텐데요. 주주님께서 여쭤보시더라고요. 이거 전자투표하는 방법이나 합병에 찬성하는 방법이 있느냐. 공시로 나올 겁니다. 주총 전에 미리미리 전자투표에 대해서 찬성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나올 겁니다. 제가 또 확인해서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저는 이번에 개인적으로 주총장에 가서 직접 가서 할 예정입니다. 근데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은 미리미리 제가 방송 때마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찬성표를 전자투표를 하셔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누구보다 그동안 오래 기다려왔던 합병입니다. 주가 상승을 누구보다 바라시겠죠? 지금 이런 대잔치 속에서 신약 허가와 합병과 대형 M&A와 실적 성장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깔려 있는데 주가를 잡고 있습니다. 자사주를 통해서 주가가 밀리는 걸 조금씩 방지해주고 있죠. 어느 순간 수급은 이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어요. 현재 흐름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코스피가 0.59, 코스닥은 1.26 하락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은 0.34 약보합. 장중에 낙폭이 조금 더 있었죠? 그거 끌어올리면서 그 부근에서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을 좀 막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헬스케어는 0.46 강보합, 제약은 0.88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자, 먼저 시장이 굉장히 불안불안하잖아요. 최근에 경제도 불안불안하고 자산시장도 굉장히 불안불안하죠. 유가도 올라가고 있으면서 Fed의 금리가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중국 경제는 언제 무너지는 거 아니야? 찻잔 속의 등불이라서 언제 주식시장이 폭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시그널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정리하고 갈게요. 보시면 Fed가 2006년 긴축 사이클을 중단하면서 2004년, 5년, 6년 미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8년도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발 금융위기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퍼지게 되었죠. 그게 전 세계로 확장하게 되면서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하면서 전 세계 증시는 폭락하였습니다. 실물 경제는 박살이 났었죠. 그때를 보면서 지금으로 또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2006년 Fed가 긴축 사이클을 중단하면서 마지막으로 금리를 올렸던 6월 성명서를 눈여겨볼 필요했다. Fed는 그해 1월부터 5월까지 추가 정책 확정이 필요할 수 있다는 문구를 사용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금리를 올린 6월엔 이 문구를 삭제한 뒤 위험 해결을 위해 필요할 수 있는 정책의 추가 확정 범위, 시기는 경제 전망에 따라 달라질 것. 지금이랑 비슷하죠? Data dependent, 지표를 보고서 금리를 올릴지 말릴지 우리가 판단하겠다. 그쵸? 금리 인상은 사실 지나갔습니다. 이후 2007년까지 가을까지 금리를 동결하다가 인하로 돌아섰다. 2006년 6월에 금리를 마지막으로 올리고 2007년 가을까지 금리를 동결하다가 인하로 돌아섰다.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쭉 살펴볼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나스닥의 과거 차트입니다. 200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이 흐름을 통해서 우리는 현재 그리고 미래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통찰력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 2006년 6월 달이죠. 이때 금리를 마지막으로 올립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쭉 시장을 한번 또 차익 실현 물량이 강하게 나왔죠. 이거 하나가 월봉이기 때문에 상당히 낙폭이 컸습니다. 공포가 밀려왔겠죠? 그리고 금리 인상 중단 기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단 기간 동안 자, 볼게요. 2004년도부터 6년 6월까지 올립니다. 그리고 2007년 가을까지 동결합니다. 어느 순간 금리 인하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제로금리까지. 이때 시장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금리를 동결하고 나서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뚫어버리죠. 뚫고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가 10월이죠. 가을께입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구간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고점이 2861, 저점이 1265, 완전히 대폭락을 하게 됩니다. 전세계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하게 되면서. 자, 감이 오시죠? 이 흐름을 통해서 우리는 흐름을 예측해 볼 수가 있다. 금리 동결 구간이 가까워 온다. 그리고 동결 구간 동안에 시장 상승이 나올 확률이 무척 높다. 금리 인하 시그널은 상당히 위험한 시그널이다. 왜? 엄청난 고금리이기 때문에. 경제 펀더멘탈이, 경제 성장률이 상승하면서 금리를 올렸던 게 아니고 물가가 급등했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놨죠. 물가가 떨어졌는데 금리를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추후에는 경제 성장률이 쪼그라들 때 그때 금리를 내릴 겁니다. 그러면 상당히 위험한 시그널이 나올 확률이 높겠지요. 그 안에 3사 합병과 셀트리온의 주가 상승, 자금의 쏠림, 아시겠죠? 우리는 그 시그널을 기다릴 수가 있다. 이때 한번 달려들 겁니다. 이때처럼 미친 듯이.
셀트리온 월봉 기준으로 20만원 돌파를 하면서 1번, 2번, 3번 쭉 돌파를 하면서 30만원 넘어가게 되면 다시 한번 개인들이 달려들 겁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상승 구간, 폭등 구간을 우리는 기다립니다. 자, 셀트리온의 대체잔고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기준입니다. 9월 6일 62,000주 찔끔 늘었습니다. 헬스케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헬스케어는 11,000주 줄었습니다. 최근에 좀 줄고 있죠? 자, 그리고 자사주 신청 내용을 한번 쭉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거의 물량을 받쳐주고 있죠. 현재 셀트리온부터 보겠습니다. 10만 주 신청해서 10만 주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가격은 14만 6,300원 근방이죠. 떨어지는 걸 막고 있어요, 지금. 자, 그들이 누르는 거죠, 의도적으로. 더 이상은 좌시하지 않겠다. 3분기, 4분기. 자, 3분기 실적자로 나갈 때 실적 좋다고 기대해도 좋다. 실적 좋으면 시장에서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갈 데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 자금들은 한 번 들어오고 마는 게 아니고 연속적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다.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제약 바이오 장세의 신호탄. 헬스케어 10만 주 신청해서 8만 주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가격은 65,462원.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0.20.2, 20.16, 거래량은 29만 6천 주, 등락률은 0.34, 약보합. 공매도 매매 비중이 찔끔 늘었네요. 그쵸? 좀 늘었죠? 그러나 단 1도 의미가 없다. 주가가 완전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얘네 수급도 셀트리온 기준으로 해서 3거래일 연속 개인 외국인 기관 매도 창구로 만들어 놨었죠? 독특한 애들입니다. 대차도 미친듯이 끌어오고 헬스케어도 미친듯이 끌어오고 참 독특한 애죠. 얘네가 이제 떠나가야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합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머무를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해외에 있는 진짜 찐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셀트리온 그룹사에 투자를 하겠지요. 그리고 제대로 된 기업 가치를 반영받아야 됩니다. 헬스케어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14.19, 거래량은 36만 7천 주, 오늘 0.46 강보합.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16.08, 거래량은 16만 7천 주, 오늘 0.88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삼형제의 수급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또 이 짓거리 해놨네요. 또 3대 창구를 매도로 만들었어요. 하루 빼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거래일 중에서 하루 찔끔 빼놓고 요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거 회사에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수급을 완전히 차단한다는 거죠. 할 수 있는 짓거리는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프로그램이나 기타 등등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중요한 건 이런 모습 흔치 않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들어오고 싶지가 않겠지요. 그러나 선수들은 압니다. 왜? 기업 가치보다 지금 기업 가치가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는 여기 있거든요. 가치가 멀죠? 주인이고 종입니다. 개, 강아지. 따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 금융투자 9200주, 연기금, 뭐 사모펀드 다 팔았는데 의미 없다. 왜? 개인개, 기관개, 외국개니까. 그들이 또 어느 순간 바꿔버릴 테니까. 자, 호가창의 흐름도 잠깐 같이 한번 보고 가시죠. 항상 보이는 대로 신한은 또 개근입니다. 안 봐도 그림자겠죠. 그지요? 자, 신한 매수 창구에 보이고요. 매도 창구에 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모건스탠리 창구가 매도 창구 2위, UBS가 매수 창구 상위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장중 외국계 흐름을 보시면 모건스탠리, UBS, JP모건, 모건스탠리, JP모건, 모건스탠리, JP모건 매수와 매도를 하루 종일 반복하면서 가격을 통제하고 있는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워낙에 많지 않기 때문에 큰 의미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장 초반에는 JP모건, 맥쿼리 통해서 또 매수가 찔끔 들어왔죠. 이들 창구가 이동을 하는 것 뿐이에요. 여기 매수 들어오면 또 어디 매도하고, 신한 또 매수 모으면 또 신한 통해서 매도 나오고, 지들끼리 외국계도 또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 통제하고 있을 뿐이다. 검은 머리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외국계라고 부르는 겁니다. 개인도 개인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헬스케어 수급을 보겠습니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최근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연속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죠. 그러나 저는 뭐 그다지 좋게도 보지도 않고 나쁘게도 보지 않습니다. 그냥 참고만 할 뿐입니다. 주가가 바닥권에 있습니까? 속일 수 없는 건 뭐죠? 거래량입니다. 거래량하고 주가의 패턴과 상승 추세, 그 흐름은 그 어떠한 시간이 100년이 지나도 100년 전에도 앞으로 100년 후에도 이건 조작할 수가 없어요. 그죠? 에코프로 BM을 통해서 외국계 창구가 계속 들어오는데 주가는 완전히 고점을 찍고 있었죠. 개인 창구를 통해서 매도가 나왔고 요건 바꿀 수 있겠지. 근데 거래량과 그 고점권 차트와 기업 가치와 그런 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 외국인 기관 창구 통해서 들어왔고 뭐 기관계 통해서 금융투자, 보험, 연기금 들어왔다. 저는 그냥 참고만 합니다. 자, 제약 통해서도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 뭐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들어왔습니다. 개인 창구를 통해서 최근 매도가 나오고 있네요. 흐름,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제약은 나쁘지가 않다. 근데 셀트리온은 엄청 안 좋아 보이네요. 그지요? 저는 이들이 그렇게 보이게 만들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하지 않다. 우리는 주가가 바닥에서 빡빡 기고 있기 때문에 17, 18, 19, 14, 15만원 가지고 놀고 있죠? 여기를 한 방에 뚫어낼 때 그 시기를 만나는 겁니다. 그 8개월의 구간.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